여러분, 만 원 단위로 산 골동품이 수천만 원짜리로 변하는 일이 과연 가능할까요? 오늘은 배우 엄앵란 씨가 직접 겪은 영화 같은 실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월 이십칠일 방송된 케이비에스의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는 티비쇼 진품 명품의 새 엠씨 홍주연 씨가 골동품 감정 레전드 이상문 위원님을 만나는 장면이 그려졌는데요. 이상문 위원이 직접 밝힌 가장 기억에 남는 감정 사례. 바로 엄앵란 씨의 달항아리 사건이었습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결혼한 지 일 년 된 엄앵란 씨는 무료한 마음에 인사동을 구경하다가 우연히 달항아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당시 돈으로 약 오만 원이었는데요. 엄앵란 씨는 그냥 가볍게 나일론 보자기에 싸서 들고 갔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달항아리 알고 보니 엄청난 진품이었던 겁니다. 감정가 무려 오천만 원, 구입가 대비 무려 천 배의 이익. 처음에는 아무렇게나 들고 왔던 엄앵란 씨도 감정 결과를 듣고는 달항아리를 꼭 끌어안고 돌아갔다고 하네요. 엠씨들도 천 배 올랐다, 코인 투자보다 낫다면서 놀랄 수밖에 없었죠. 한순간의 선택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는 거 진짜 대박 아닙니까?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